이 아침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 오늘 아실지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이제 사울의 생명을 살리고 그에게 옷자락을 베었던 다윗이 사울이 굴을 나가자 자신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나는 왕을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 증거로 그의 옷자락을 벤 자락을 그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그를 향하여서 외칩니다. 나는 당신을 향하여서 악한 일을 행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기름 부은 종을 위해서 나의 삶의 전체를 바쳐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나를 지금까지 끊임없이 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나와 당신 사이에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입니다. 즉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 하나님이 주어진 법 안에서 나의 삶의 모든 길을 걸어갈 뿐입니다.
판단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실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내가 판단하고 그 판단 속에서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하면서 오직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할 뿐이라는 이야기를 여기에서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한국교회가 잃어버린 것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신앙의 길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법만을 성실하게 지켜 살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자리 가운데 우리 스스로가 모든 것을 파복, 판단하고 판단에 따라서 또 보복하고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일들을 우리는 다 우리 스스로 행하고 있는 모습 속에서 자신이 진정 걸어가야 될 신앙의 참된 모습을 상실해버린 한국교회의 모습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한국교회의 모습 가운데에서 사람의 모습만 보이는 뿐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성경 이야기를 통하여서 다윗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사울을 통하여서는 우리는 사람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은 다윗입니까? 사울입니까? 다시 한번 성찰해서 판단은 하나님께, 그리고 내게 주어진 것은 오늘 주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판단은 하나님이 하시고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 오늘을 살아가는 것뿐이라는 다윗의 고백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입니까? 사울입니까? 진정한 신앙의 한 사람으로 다윗처럼 돌아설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